네. 전계완 평론가님, 그런데 북한이 아니 우리 기상청 정보를 빼가서 미사일 날짜를 결정해요? 믿을 만한 얘기입니까?
뭐 정부 고위 관계자가 일단 말씀하셨으니까 뭐 맞다고 봐야 될 거고요. 이제 뭐 오래됐다는 겁니다.
네.
이천 년대부터 북한이 중, 중요한 미사일을 발사할 때마다 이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첨단화되어 있는 이제 과학적인 기상정보 시스템을 활용했다.
네.
이제 정부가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이번에도 이제 당초에 북한은 그 국제해사기구에 이월 팔일부터 이십오일 사이에 발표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발사하겠다고.
네. 아,
근데 실제로는 이제 칠 일로 당긴다고 하고 당일날 바로 이제 쏘아 올리죠.
그랬죠. 네.
이제 그 과정을 이제 우리가 역추적해서 아이피를 추적해 보니까 결국 이름 모를 그 이제 아이피가 쭉 나와서 국가정보원에 조사를 해보니 이게 다 북한에서 왔다는 겁니다.
음. 네.
이렇게 이제 정부가 발표하면서 북한이 미사일을 쏠 때 우리나라의 과학 첨단 장비를 악용했다 또는 활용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음.
다만 조금 궁금한 거는 뭐 이런 내용을 굳이 기상청이나 정부 고위, 고위 관계자가 밝힐 필요가 있을까?
아.
뭐 우리 거를 활용당했다면 오히려 뭐 해킹이 안 되도록 막든지 아니면 활용이 됐다고 하는 것이 일반에 다 공개돼 있는 정도의 시스템인 것 같으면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 북한이 저 엄중한 시기에 저렇게 큰 사고를 쳤는데 우리나라 시스템을 이용했다는 것 자체를 발표하는 것이 좀 의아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자, 현 의원님, 그런데 또